체온이 일 도 낮아지면 세포의 기초대사 능력은 약 십이 퍼센트 저하되고 면역력도 삼십 퍼센트가 떨어집니다.
이렇게 생겼네. 참 손발이 찬 느낌이 있었죠. 네.
겨울에도 항상 뭐 수면 양말을 신더라도 안에 하나를 더 겹대가지고 신고.
몸속 열의 불균형이 일어나면 얼굴이 붉어지거나 뜨거워지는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심할 경우 피부 염증과 혈관 확장, 건조함과 가려움 등을 유발하게 됩니다.
위로 열이 밑으로 가는 느낌. 또 물론은 또 열이 그렇게 예전만큼 자 그렇게 이렇게 돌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많이 받았어요.
몸 안에 쌓인 열독을 내리는 것으로 만성 피부 질환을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만성 피부 질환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치료한다. 한의사 탁미진 원장. 갱년기가 되면서 얼굴이 붉어지는 열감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크게 불편한 정도는 아니었는데요. 이 년 전쯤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얼굴에 열이 심하게 오르고 가슴 두근거림과 갑갑한 느낌이 동반됐습니다.
다 쳐다보고 낯설은 사람, 낯설을 막 많이 해가지고 단풍 들은 것처럼 그러다. 아, 지금 생각하면.
내원 당시 얼굴에 열감이 심하고 따가우면서 발바닥이 찬 상태였습니다.
갱년기는 나이 보통 오십 대 초반에 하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벌써 나이가 육십인데 하, 피부과 선생님도 무슨 갱년기냐고 <laughs> 지금 나이가 몇인데 아, 그건 갱년기인지 이게 너무 저 혼자 판단하기는.
오늘 이제 혈관 치료 하도록 할게요.
손자를 돌보느라 무리해 디스크가 재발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빨개, 빨갛고 이게 비네 같이 그때는 그때는 이제 얼굴이 워낙 빨개가지고 얼굴이 완전 이제 불덩어리처럼 빨갰었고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피부 문제까지 생겼죠.
그때 이제 가슴 위쪽으로 목까지 다 같이 빨갰었어요. 그 이제 허리가 안 좋아 그때 배에 복대를 하는 바람에 <laughs> 배가 이렇게.
갱년기가 되면 얼굴이 화끈거리고 열이 오른다고 많이들 알고 계신데요. 자궁과 난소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어, 심장과 더불어서 자궁과 난소는 차가운 물을 주관하는 곳이거든요. 근데 갱년기 시기가 지나면 난소의 기능이 부족해지게 되고, 그러면 이제, 어, 물의 기능이 약해지다 보니까, 어, 조그만한 자극에도 이렇게 열을 제어를 잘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그만 스트레스나 과로가 온다 하더라도 이게 열이 쉽게 달아오르게 되는 상태가 되게 되세요.
보통은 관리를 너무 안 해서 피부 문제가 생긴다지만 사영순 씨는 지나치게 피부 관리를 했던 것이 오히려 독이 됐습니다.
지금 혈관 확장 중간중간 약간 모세혈관 보이는 만큼 너무 얇아가지고 그랬는데 지금 이제 표피가 두꺼워지다 보니까
이제 콩이 여자한테 좋으니까 그걸 갈아갖고 아침마다 한 잔씩 이래 먹는 거를 내가 해갖고 아침밥 대신 그거를 먹었는데, 근데 마시고 나면 거기 걸쭉하게 그 컵에 남으니까 어느 날부터 아, 이거 얼굴에 좀 <laughs> 바르면 세수하면서 또 이렇게 그걸로 이렇게 각질을 제거할 수 있다, 이제 저, 저 혼자 생각에.
진피 재생술을 진행합니다. 확장된 혈관을 수축시키고 새로운 콜라겐의 생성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죠.
이 특수한 침으로 안쪽에 이제 진피층이 들어가서 혈관과 섬유층에 자극을 줘서 이제 세포를 재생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 모세혈관 확장증의 효과가 좋아요.
다음으로 기혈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 위쪽으로 쏠린 기운을 아래쪽으로 내려주는 침치료를 진행합니다.
갱년기 시기 이후로 위로 열이 많이 오르시면서 아래쪽 발은 많이 차시, 차게 되셨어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열을 조금 내려주면서 다리 쪽으로 혈액순환을 좀 개선시키는 그런 침입니다.
갱년기 여성의 안면 홍조는 전신 질환으로 보고 치료하는 것이 좋은데요. 열을 내리고 진액을 보충하는 약재를 통해 몸 내부의 호르몬과 열의 불균형도 해소합니다.
피부에 이제 똑같이 가렵거나 염증이 생긴다 하더라도 진찰을 통해서 이분의 뭐 예를 들어서 심장열이 많다거나 위장열이 많다거나 폐열이 많다거나 하는 방식이 좀 틀리기 때문에 어 진찰을 통해서 그 부분을 같이 치료를 병행을 하게 됩니다.
삼 개월 정도의 치료 결과 얼굴에 열도 내려가고 발이 차고 저린 증상도 호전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처럼 편안한 일상으로 돌아갈 날이 머지않았죠.
한 달에 한 번 정도가 이렇게 뭐 손가락이 지가 날고 막 제가 주무르고 이랬는데, 그런 게 한약 먹고 이렇게 막 돌리고 하니까 좀 그런 게 지금까지는 없었어요. 아무튼 치료받고 난 뒤부터는 없었어요. 몸이 이렇게 같이 좋아지니까 좀 이제 좀 자신감도 생기고, 이제 자꾸 이제 누구랑 만나도 이야기하고 싶고.
작년 말 손과 얼굴에서 시작된 염증은 삽시간에 온몸으로 번졌습니다. 피부과 치료도 받아보고 대학병원에도 가보고 바르는 약, 먹는 약도 다 써봤지만 치료를 받을 당시에만 괜찮아지고 치료를 멈추면 증상은 다시 시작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처음에는 손이랑 얼굴이었어요. 수포가 잡히고 엄청 간지럽길래 이제 병원을 가니까 스테로이드제를 바르고 그다음에 거기서 그 유브이 치료, 광 치료를 하자고 해서 이제 조금 괜찮아졌어요. 근데 스테로이드제를 바를 때만 괜찮아지고 이제 그러면 양을 줄여봅시다 하면 줄이면 또 간지럽고
그렇게 반년 가까이 좋아지고 나빠지고를 반복하는 피부와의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하지만 약봉투들이 늘어나는 것 외에 피부에는 큰 차도가 없었는데요.
또 나고 이게 몸에
양을 줄이니까 배에도 생기고 귀에도 이렇게 생기네.
상부의 열감이 심하고 가슴 답답함, 두근거림 증상도 나타났습니다.
처음 발병 당시.
네, 그랬죠. 이 정도.
어.
그러니까 반복이 되는 사이클에 제가 아, 이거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호르몬 문제가 외부에서 들어오면 이제 몸이 일을 안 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용돈을 주면 막 자기가 일 안 하고 싶은 마음 들듯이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제 이제 내 몸이 일할 수 있게 해야겠다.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걸까?
잠을 요새 일찍 자죠.
당시엔 고민이 많았습니다. 많은 치료를 받아오면서 치료 후 나아질 수 있을 거란 확신도 점차 희미해져 갔는데요.
검사 컵 비교하고 올라가서 오늘 이제 피부 질환 염증이 예, 굉장히 심했었거든요. 열도 많고 지금 많이 나아졌.
네.
예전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무슨 방법이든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극도의 면역 저하가 생기신 데다가 장영성님은 체질적으로 어, 원래 하초 기운이 약하고 위로 열이 잘 올라오는 체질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위로 염, 열이 확 올라오면서 이제 염증이 그때 좀 생기셨던 거고, 그때 이제 본인이 좀 몸 관리를 잘하고 이제 면역을 회복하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렇게 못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면역력이 떨어지게 된 건 마라톤 준비를 하면서부터였는데요. 일주일에 두 번 이상 하루 이십 킬로미터를 완주했습니다.
그냥 마라톤을 조금 과하게 했던 것 같아요. 아침 저녁으로. 네, 좀 새벽에도 빨리 나가서 뛰고 저녁에도 뛰고 막 그 상태에서 이제 공부하고 늦게 자고
치료를 위해 스테로이드 연고, 항생제 복용, 그리고 한센병 치료제와 항진균제도 사용했습니다.
안 바르고 있죠.
결정적으로 스테로이드 양을 늘리고 면역 억제제까지 쓰면서 증상이 악화됐죠.
이제 면역이란 뭐 우리 세포가 이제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들이 내 거가 아니면 싸워서 외부의 거는 이제 죽여서 해결을 하고 이제 몸을 보호해줘야 되는데, 쉽게 말하면 이걸 억제시켜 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염증은 조금 가라앉아 보일 수가 있지만 눈으로 봤을 때는 면역력이 저하가 되기 때문에 어떤 외부의 뭐 바이러스라든지 뭐 박테리아나 곰팡이균이 들어왔을 때 이거를 처리를 할 수가 없어요, 몸이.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상태가 되면 이게 확 퍼지게 되거든요.
피부에 쌓인 열독을 배출해 혈관을 수축시키고 콜라겐의 재생을 돕는 배독 청혈요법을 진행합니다.
재생을 도와주고 색소 침착을 좋아지게끔
미세침을 이용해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침을 놓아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함으로써 피부 재생을 돕습니다. 보다 근본적인 개선을 위해 건강 문제도 신경을 썼는데요.
열도 조절해주고, 그 다음에 일단 몸이 회복이 돼야지 면역력이 좋아지면서 이겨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몸을 좋아지게끔 면역을 회복시키는 치료도 했고, 그리고 이제 피부 상태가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피부 면역도 회복시키기 위한 치료도 같이 병행을 했습니다.
치료를 시작하면서 장현석 씨의 일상에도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먹는 것부터 달라졌는데요.
이렇게 최대한 채식 위주로 보면 음식 중에 약간 빨간 게 없잖아요. 원래 제가 빨간 걸 엄청 좋아했거든요. 이랑 쇠고기, 향 나는 거, 그다음에 우유나 이런 건 보통
안 좋은 음식은 피하고 체질에 맞는 음식을 차려 먹으면서 피부 문제뿐 아니라 건강까지 좋아지고 있습니다. 면역력을 올리면서 몸의 상부와 피부로 과도하게 쏠린 열을 내려주는 한약도 꾸준히 복용하고 있죠.
아, 아침 점심으로 열 시 반쯤에 밥을 먹으면 열 시 반에 먹었으니까 세 시 반에 먹고, 세 시 반에 먹으면 사람들 저녁 먹을 시간에, 가족들 저녁 먹을 시간에 이제 밥을 안 먹고 있다가 그냥, 그냥 하루 넘기자. 그런 다음날 아침에 또 그러면 또 다음날 배고프잖아요. 그럼 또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한 여섯 시쯤에 밥 먹고 한방을 하면서 이제 정신적인 문제, 그 다음에 생활 습관, 그 다음에 먹는 거 이게 딱 고치니까 조금씩 조금씩 개선이 된 것 같아요.
면역력을 높이고 꾸준히 피부 치료도 받으면서 얼굴과 몸을 장악했던 염증들이 서서히 사그라들고 있습니다.
내리시고 그 상태에서 뒤로 도실게요.
한방에서는 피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열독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머리 위로 올리고 계세요.
몸에 열독이 쌓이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과도한 스트레스나 과로, 수면 부족, 아니면 그 지나친 음주와 맵고 자극적인 음식들을 많이 먹어서 몸에 직접적으로 열이 쌓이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또는 피부의 감염이나 어, 과도한 레이저 또는 각질 제거, 잦은 사우나 아니면 강한 자외선 등을 받아서 피부의 장벽이 무너지게 되고 이것이 열독으로 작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피부에 각질이 쌓이면 스크럽제를 사용해 쌓여있는 각질을 제거하곤 합니다. 이렇게 피부에 자극이 된 상태에서 산성분이 들어간 미백 제품을 바르면 얼굴에 과한 자극을 주면서 피부 장벽을 무너뜨리게 되죠.
특히 양볼이 문제였다. 이런 양볼하고 이마.
그래도 일단은 집 밖에 나가는 거 자체도 되게 힘들었고 제 스스로 스트레스 되게 컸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면 막 얼굴 또 그렇게 돼 있으니까 <laughs> 늘 그게 스트레스였던 것 같아요.
피부에 자극을 심하게 받으면서 얼굴에 트러블이 생기고 안면 홍조가 생겼습니다.
이제 세안도 좀 세게 하는 편이었고 뭐 목욕탕 가도 얼굴도 한 번씩 미는 편이었고 그러고 이제 집에서 각질 제거도 이제 조금 이렇게 자주 하는 편이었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거칠, 거칠거칠한 느낌이라나 그런 게 싫어서 그런 게 조금만 있어도 이렇게 막 각질 제거를 좀 하고 그랬었거든요.
검사하신 거랑 이게 이제 병원에 오라고 얼굴 쪽에 열도 좀 많이 내려가고 아직 이제 한 달밖에 안
피부 문제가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김성미 씨도 상부에 열이 몰려있는 상태였습니다. 스테로이드 약을 복용하고 레이저 치료도 받았지만 소용이 없었죠.
전에는 하루 종일 피곤하거든요. 뭐 두 시, 세 시, 네 시에 잤다가 또 이제 뭐 아침에 애 학교 갈 때 잠깐 일어났다가 가 보내고 나면 또 그대로 잤다가 막 이러니까 종일이 피곤했었는데.
불규칙한 생활 패턴도 몸 상태에 영향을 줍니다. 치료를 위해선 변화가 필요했죠.
지금 열은 처음보다 많이 떨어져서 이제는 일찍 주무시죠?
노력 중입니다. 일찍, 일찍 자려고 노력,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열한 시. 네. <laughs> 그렇죠. 한 열한 시 정도는 주무셔야 되시고 음식은 내가 이제 조절 잘 하시고 하니까 네, 그, 그대로 이제 특히 양념 같은 거 제일 주의하시고.
예. 예, 예.
안면 배독 청혈요법으로 피부에 쌓인 열독을 배출해 혈관을 수축시키고 콜라겐을 재생시킵니다. 직접 얼굴을 사혈하는 방식으로 표피층에 쌓인 열과 독소를 배출하는데요. 손바닥과 다리에 침을 놓아 기혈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상부로 쏠린 기운을 아래로 내려줍니다. 그 결과 위로 쏠렸던 열들이 내려가면서 피부 장벽이 거의 회복되고 붉은기도 많이 완화됐습니다.
처음보다는 완전 확연하게 붉은기는 제가 봐도 그냥 거울 봐도 많이 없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볼 쪽에는 이렇게 좁쌀만하게 올라오는 것들도 많이 가라앉았어요, 지금. 생활 패턴이 일단은 늦게 자고 늦게 아, 일어나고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소화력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안 좋았었는데 지금 두 달 정도 치료받으면서 일단 여기 위 답답한 거 이런 거 좀 많이 없어졌고, 그리고 소화도 전에보다는 이제 자극적인 음식도 안 먹다 보니까 그런지 소화도 지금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김지혜 씨는 술을 좋아해 늦게까지 먹고 소화가 안 된 상태에서 자는 생활을 반복해왔습니다. 그러면서 먹은 음식이 쌓이는 식적이 생기고 위장의 열이 얼굴로 올라와 염증이 발생했는데요.
화장 잘 먹게끔 하려고 각질 제거도 많이 하고요. 뭐 화장 지울 때도 세안하기 전에 뭐 한 번 닦고 세안을 또 한 번 더 하거나 이중 세안도 했고요.
잘못된 피부관리법도 피부 건강을 해치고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피부결이 손상되고 모세혈관이 확장되었죠. 치료 전에는 식적이 쌓이고 소화불량이 있어 배를 만졌을 때 단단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뭐 처음보다는 아, 열은 별로 없어요. 지금 뭐 만져보시면 처음보다는 좀, 예.
어, 있, 어, 있어요?
이 많이 작아. 처음에는 이게 완전히 돌처럼 땡땡했었거든요. 기억나세요 혹시 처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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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때보다는 많이 말랑해지긴 했어요. 뭐 당연하게 살살 하셔야 되고, 또 겨울 되면 또 히터바람 이게 또 잠재야 된다거나 뭐 찬바람 맞아서 얼굴이 약간 붉어진다.
불규칙한 식사 패턴과 음주를 좋아하는 식습관은 몸에 열을 많이 발생하게 합니다.
그럴
뭐 아침 겸 점심으로 거진 먹고요. 그러고 저녁 뭘 먹고 그러다 뭐 야식을 한 번씩 먹거나 그런 정도였습니다.
안면 배독 청열요법을 통해 피부 표피층에 쌓인 열과 독소를 배출하고 미세침을 이용해 피부 진피층을 자극해 피부 재생에 효과적인 성분을 직접 투입시킵니다.
때 각질 다른 사람 놓는 것도 많이 찍어놔서 뭐 침 괜찮지?
팔목과 다리에는 침을 놓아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상부로 쌓인 열도 아래로 내려주죠.
요거는 체열, 몸에 이제 체열 분포 검사해 놓은 뼈하고 얼굴에 열이 좀 굉장히 많으신 상태였었거든요.
그 결과 붉은기도 많이 줄어들고 우둘투둘했던 피부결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차츰 좋아져서 이제 피부가 이때부터 많이 좀 좋고 두꺼워졌고, 이제 이 상태로 이제 그때 음 많이 괜찮아졌어요. <laughs> 그 지금 이제 다시 그렇죠.
갑자기.
조금 완전 다시 또 회복되는 중이긴 한데 뭐 또 엠티에스 받고 하면 또 좋아지실 거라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대신에 이제 컨디션 조절, 어, 그거 무조건 신경 쓰셔야 돼요.
육 개월 정도 꾸준히 치료를 받으면서 피부는 물론 소화불량 문제도 해소됐습니다.
약간 침체기라고 있- 그때 있을 때는 조금 힘들었어요. 이렇게 빨리 안 없어지, 빨리 안 없어지고 이렇게 시간이 오래 갈 줄은 몰랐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차차 이제 변화를 보니까 이렇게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확연히 그게 차이가 많이 나니까 계속 이제 치료받게 된 거죠. 거진 저는 열에 대한 게 지금 거진 많이 없거든요. 처음에는 좀 많았어요. 그런 게 없으니까 좀 그게 좀 치, 근본적인 건 치료가 잘 된 것 같아요.
콜린성 두드러기라고 들어보셨나요? 일반적인 두드러기는 가렵고 피부가 빨갛게 부풀어 오르는 것이 주된 증상이라면 콜린성 두드러기는 피부에 붉은기가 올라오면서 가렵고 바늘로 찌르는 듯 따가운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 몸에 열이 가해졌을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나죠. 임승욱 씨는 콜린성 두드러기가 있어 가벼운 운동조차 쉽지 않습니다.
몇 배로 올라오는 정도죠, 평소에는. 음. 이제 운동할 때 이렇게 열이 확 올라오고 어느 정도 땀이 나고 열이 식기 시작하면서 체온이 내려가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좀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
긴장을 하거나 덥다고 느끼면 피부에서 반응이 오기 시작합니다. 피부가 붉어지고 따가운 느낌이 들죠. 최근에는 그 주기도 더 짧아지고 있다는데요. 그럴 때마다 임시방편으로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따가운 부위에 물을 묻혀 온도를 내리거나
면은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의 물티슈거든요.
물티슈로 몸을 닦아주기도 합니다.
정전기, 엘리베이터 버튼 누를 때 정전기가 손끝에 닿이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몸에 불특정한 곳에 뭐 여기 탁 튀었다가 여기 탁 튀었다가 계속 튀거든요, 몸에. 그 튀기도 하고 따갑고, 그 나중에는 그것 때문에 버티다가 너무 힘들어서 탈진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사람이 긴장을 할 수도 있고 당황을 할 수도 있는 건데 그걸 자, 다 제가 예상을 못하니까 그럴 때 뒤집어지면 좀 당혹스럽기도 하고 그래요.
두 달 전부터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처음 내원했을 땐 바로 누워있기도 힘들 만큼 따가운 증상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그나마 조금 나아진 편입니다. 콜린성 두드러기는 몸 안의 심부 온도가 높아지는 것이 원인인데요.
어, 물론 열에 반응을 해요. 열에 뭐 감정적으로 열이 생겼을 때, 아니면 이제 외부에 열이 주어졌을 때 몸에 열이 올라가면, 심부온도가 올라가면 이제 두드러기가 나타나는데, 스트레스가 많고 뭐 잠을 좀 못 자고 과로를 하거나 이게 해결이 안 되고 울체가 됐을 때, 그럴 때 몸에 열이 가해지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드러기가 나타나요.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를 우리가 콜린성 두드러기라고 합니다.
코로 숨을 쉬는 것은 머리와 얼굴의 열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임승욱 씨는 비염이 있어 머리 열을 제대로 식히지 못했는데요. 비염 문제는 비강사혈 치료를 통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게 한쪽 코를 이렇게 막고 뭐 막힌 쪽으로 숨을 쉰다 하면은 아예 숨이 안 쉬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 침 맞고 난 후에 그런 경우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부비동들이라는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은 어, 눈이나 뇌로 올라가는 열이나 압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환기팬 같은 역할을 하게 돼요. 코로 숨 쉴 때마다 바람이 들락날락 하면서 이쪽에 열이 조절이 되는데 코가 안 좋으시다 보니까 이쪽으로 이제 바람이 잘 못 통하게 되고 그럼 이쪽에 항상 열이 찰 수밖에 없고요. 힘 빼고 지금 힘 딱 줘.
혀 밑에 있는 정맥혈을 사혈하는 치료도 진행합니다.
손가락 밀듯이.
이때 많은 양의 어혈이 빠져나오면서 머리로 올라가는 열과 압력을 내려줍니다.
상태에서 그래가지고 네, 위로 올라가는 열과 압을 내려주는, 좀 빠르게 내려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시술이 끝나면 대부분 머리가 맑아지고 눈과 어깨가 편해지면서 가슴이 시원해지는 느낌을 받는데요. 얼굴에 몰려있는 열과 압력을 빠르게 내려줌으로써 얼굴 염증 치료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체열 검사한 거 결과 보고 조금 설명드릴게요.
네.
네. 처음에 비해서 열은 많이 떨어졌어요.
네.
물론 아직까지 정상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처음보다는 과열은 많이 떨어지고 열 올라오거나 이제 피부 발진이 처음에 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좀 덜하다 했었는데, 그죠?
네. 네.
음. 그리고 코 상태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덜하고, 예.
네.
코로 요새 뭐 숨 쉬는 거는 크게 지장은 없죠. 약간씩 뭐 돌아가면서 막히는 거 말고는.
근데 그거 말고는 지장 없는 것 같아요.
음. 또 다른 또 병이 올 수가 있어요.
증상이 스트레스의 영향을 많이 받는 만큼 앞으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대화를 할 때 웃기도 하고 <laughs> 뭐 표정이 좀 변.
상부에 몰려있던 열들이 치료를 통해 많이 개선됐습니다.
막 원래 식단 조절 이런 거 잘 안 했는데 그냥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고 이랬는데 음식을 좀 가려서 먹다 보니까 약간 몸이 좀 운동할 때라든지 자고 일어날 때 좀 가볍다는 느낌을 받긴 받았었거든요. 한 삼십 퍼센트 진행됐다고 했거든요. 나머지 칠십 퍼센트 이제 잘 받아가지고 남들처럼 똑같이 이제 건강한 일상생활 했으면 좋겠고, 치료 끝나고서라도 이제 식-, 식단 조절하고 이제 원장님께서 말씀해주신 감정 표현도 좀 이렇게 잘 하면서 좀 더 이렇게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 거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피부 문제는 스트레스와 과로, 면역력과 식습관 등의 영향을 받습니다. 오늘 보낸 일과와 먹은 음식이 내 피부 상태를 좌우할 수 있죠. 근본적인 문제를 치료하고 싶다면 눈에 보이는 피부 문제와 더불어 보이지 않는 건강 문제까지 관심을 기울여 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 대부분 처음에 피부 질환이 생기게 되면 피부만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 몸의 생활 습관이라든지 아니면 면역이 저하되어서 그것이 피부로 표현되는 경우들이 사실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반복되거나 만성적인 피부 질환이 생겼을 경우에는 피부만 보지 마시고 내 몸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보시고 그 원인을 해결을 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